그게 갈 수 있어요. 가는데 그게 사실은 삼 일이 걸릴 때도 있거든요. 가끔. 그날 갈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여덟 시간 뒤에 갈 수도 있는 거고 열두 시간 뒤에 갈 수도 있는 거고 미래는 아무도 알 수 없죠. 근데 가다가 못 가면 어떻게 됩니까? 완전 거꾸라져서 더 파동이 반대로 가게 되면은 손절도 손절이지만 손절을 못 거는 경우는 이제 완전 물리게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초보자님들이 쉽게 매매를 하실 수 있는 거는 그런 두려움에 대한 생각도 많이 한 거죠. 그 심리, 매매자의 심리 입장에서 그 두려움 없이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 그래서 아무, 이제 자본금이 많이 없이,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거의 투자금의 오십, 하루에 오십 퍼센트, 백 퍼센트를 번 적도 있거든요. 만약에 작은 증거금으로 한다면. 그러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이에요. 하루에 우리가 이십 틱을 수익 낼 수만 있다면 연으로 따졌을 때 만약에 뭐 내가 한 이천만 원 가지고 한다고 쳐도 이게 수익률로 몇천 프로가 나올 거예요. 아마 계산을 해보시면. 지금 암산이 잘 안 되고 있는데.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, 사실. 근데 이런 세상이 있더라고요. 정말 그 작은 투자금으로 수천 프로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, 우리 지금 연이자로 했을 때 은행 이자 지금 삼 퍼센트 왔다 갔다 얼마 안 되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냥 하루 이십 틱만 해도 수천 프로의 수익이 나오죠. 그러니까 정말, 예, 욕심 없이 하셔야 돼요. 그냥 나는 오늘 일당만 할 거다.